넓은 주차장. 주차장 넓습니다. 저기 튜브찌 차도 보이죠? 저기다 세워놓고 살 거예요. 저 앞에 지금 푸른빛으로 보이는 건물, 거기에 화장실이 있어서 그 근처에 차를 세웠어요. 저기서 자겠습니다. 오늘 저녁. 완도 선착장입니다. 완도항. 멋집니다. 멋져요. 짠내음이 물씬 코끝을 자극을 합니다. 호에 가서 낚시합니다. 자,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좋습니다. 바닷가로 쭉 뻗어서 불빛이 저기까지 나가 있어요. 불빛이. 이곳에 지금 낚시를 쭈꾸미 낚시나 문어 낚시, 갑오징어 가끔 한 마리씩 나오긴 하나 봐요. 여러분이 낚시하고 계시는데 한번 가볼까요? 문어네요, 문어. 문어가 한 마리 들었습니다. 문어. 이야, 큰데요? 문어가 커요, 커. 왕문어, 왕문어. 이야. 예, 하세요.
자작이에요? 아, 100W짜리 자작이랍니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다른 분이 만들어 주신 걸? 근데 상당히 용량이 크게 생겼네요. 덩치가. 배터리가 커요. 자작이라는데 100W랍니다. 조명이 100W래요. 얼마 정도나 써요, 이거 지금?
풀로요?
예.
풀로 3일 간다대요.
풀로 3일?
근데 만땅 충전하는데 오래 걸려요.
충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요? 예. 원래
4시간에 30% 채우더라고요.
24시간에 30%? <laughs> 그럼 한 3일은 해야 되네요? <laughs> 원래 파워뱅크가 원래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죠, 충전하는데. 50W래요, 이게. 아, 두 개가 켜집니다. 작은 불빛 50W. 이게 100W짜리 그런답니다. 파워뱅크 48W랍니다. 사용 시간은 10시간이래요. 조금 해갖고 아주 좋네요. 손바닥 엄청 밝아요. 작아서 좋네요. 작아서.